소통으로 마음을 잇고 존중으로 변화를 만듭니다. 화합을 바탕으로 시민의 행복을 채워가는 원주시의회. 정성과 진심으로 의정의 가치를 실천합니다. 원주시의회는 지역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입법과 정책 제안을 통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시민의 뜻을 시정에 반영하는 것, 그것이 원주시의회의 역할입니다. 원주시의회에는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일곱 개의 특별위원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무장애 도시계획 추진 특별위원회, 건설안전관리특별위원회, 재정건전성평가 특별위원회, 원주 특례시 추진 특별위원회, 원주시 취수원 다변화 추진 특별위원회, 원주시의회 조례정비 특별위원회, 원주 마이스 산업 활성화 특별위원회까지 더 나은 원주를 위한 정책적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시의원들의 자발적 정책 연구 모임인 의원연구단체는 전통음식 계승 관광연구회, 원주시 통합축제연구회, 원주시 이에스지 활성화 연구회, 생활체육발전연구회, 관광 콘텐츠 개발연구회, 원주시 지속가능발전연구회까지 지역의 필요와 시대 흐름을 반영한 다양한 연구가 의정활동의 깊이와 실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시민의 삶을 바꾸는 힘, 현장에서 답을 찾는 의회. 원주시의회는 언제나 시민과 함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